안녕하세요. 폰트 사서 기분이 좋은 토리입니다. 지댕님 영상 너무 예쁘죠? 아니, 자연광이 얼마나 예쁜데요. <laughs> 차라리 추방당하는 게 낫겠네요. 하, 네네. 그럼 전 자연광 나라로 갈게요. 안녕하세요. 노자연광 나라에서 추방당한 토리입니다. 하, 너무 빡치고 일단 테스트 없는 걸로 하니까 그냥 잘 살게요. <laughs> 안녕, 지연 언니. 아, 그래? 맞춤법 실화냐? 근데 언니 학교에서가 아니라 학교에서고 시혐이 아니라 시혐이야. 그리고 밭다가 아니라 밭다야. 아니, 열세 살 초육이라 해도 이건 좀 심한 거 아닌가? 안 되겠어. 한번 떠봐야겠어. 하. 아, 맞다. 지연 언니 학교에서 뭐 배워? 그리고 시험 뭐 봤어? 어? 초육? 말도 안 돼. 언니 아니 지연아, 솔직히 너 몇 살이야? 응? 여덟 살? 초일? 근데 너 나이는 도대체 왜 속인 건데? 자, 언니 됐어? 그리고 여덟 살이어도 이거 이 맞춤법은 너무 심해. 국어 좀 잘 배우고 넌 다신 나랑 만나지 말자. 너 너무 꼴보기 싫어. 왜냐고? 네가 나이 속인 거에 실망이야. 차단이고 반박이세요. 헐, 진짜? 난 방금 그 반대로 폰 거치대 오만 원짜리 사기당했는데. 어, 내 오만 원. 어? 어? 김토리만 나인데? 잠시만, 너 정쇼쇼야? <laughs> 야, 쇼쇼사, 넌 미안하면 다니? 내 돈은 어떻게 할 건데? 어? 네가 뭐 나한테 오만 원 줄 거야? 어이없네. 아, 싫어. 네가 사기친 돈 받기 싫어. 삼 종 세트 나가고 반박이세요. 삼 종 세트 대충 뭔지 알지? 그럼 전 이만 실시간 끌게요. 이유는 편집이 귀찮아서.